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생들의 시선으로 담아내는 우리들의 진짜 이야기, 세종교육 온소식 세종시교육청 학생기자 최도휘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세종시교육청 유튜브 이벤트와 함께 교육 뉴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소식을 잘 보시고 세종시교육청의 마스코트 세종이가 몇 번 등장하는지 맞춰보세요. 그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요즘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을 갖고 꿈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단순히 보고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문화예술 수업이 예술교육 드림 거점 학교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여정의 결실을 만날 수 있는 공연이 무대에 올랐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이곳은 세종시 문화예술회관인데요. 무대 위에서는 연극 공연이 한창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배우들의 정체는 예술교육 드림 거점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인데요. 성남고등학교를 거점으로 주변 학교 학생들이 모여서 연기와 노래, 무용 교육을 받고 실전 경험을 쌓기 위해서 굿우먼 연극을 선보인 겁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연극 영화랑 뮤지컬이 이제 전공으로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요. 일반계 고등학교나 일반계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예술 교육이 많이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이번 연도에는 도담중, 새롬중, 보람중, 그리고 두루중, 성남고, 그리고 보람고 이렇게 총 6개 학교의 학생들이 모여서 영화를 연극으로 이제 무대 위에서 바꾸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공동체 협동심을 기를 수 있고, 그리고 또 인성과 어떤 창의성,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좀 더 정말 필요한 그러한 인간의 됨됨이 부분들을 예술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교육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뜻깊었고요. 이런 예술 교육에 대한 필요성을 다시 한번 절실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많이 다른 학교들도 같이 예술 교육을 활성화해서 좋은 세종시의 그러한 교육이 발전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극 굿우먼은 1930년대 유럽 상류사회를 배경으로 20년 만에 딸 앞에 나타난 어머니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번 연극에는 학생들과 함께 세종 시민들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다들 바쁜 시간을 쪼개 연습해 호흡을 맞추고 전문 연극인 못지않는 실력으로 멋진 무대를 완성했는데요. 공연 잘 마무리한 소감도 들어볼까요?
고생하는 동안 뭐 저보다 저랑 같이 해준 성남고 친구들이 너무 고맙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같이 리드해서 저를 이끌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선생님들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뒤에서 항상 도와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딸하고 엄마 역할이 어떻게 선배 후배가 돼버려서 처음에 되게 난처하고 어떻게 연기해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연기를 하면서 선후배 관계도 더 돈독해지고 다른 거점학교 친구들도 잘 다가와줘서 너무 고맙고 막 뿌듯하고 기분 좋다기보다 너무 감사한 마음이 정말 큰 것 같아요.
공연을 직접 만들어가는 주체가 된 학생들에게 이번 발표의 무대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이런 다양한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 세종시의 예술교육이 전국 최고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종이 잘 찾아보셨나요? 세종이가 몇 번 등장하였는지 정답을 아래 게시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종시교육청 유튜브를 응원하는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세종시교육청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